안녕하세요, 도라이 구대형입니다. 오늘은 진짜 제가 물론 강의팔이를 굉장히 싫어한다라는 거는 다들 아실 겁니다. 정말 이건 아니다라고 싶은 사람이 좀 생겨서 한번 이야기를 찍어볼까 합니다. 그 영상을 찍는 동안에 어떤 영상을 하나 제가 오픈을 해서 보여드릴 텐데, 대표님들께서 시간이 되시면 한번 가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보면 그 1분 미만이라는 채널에서 직접 보여준다는 40만 유튜버 공개한다, 선을 제대로 넘었네요 라는 내용이 있어요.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 보면 처음에 뭐 빚이 얼마로 시작을 했고 뭐 지금은 그 이상의 돈이 있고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합니다. 돈이 들어오는 거를 확인을 해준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이제 보시면 뭐 채널들을 보면 조회수를 늘려주는 것, 그리고 그 다음에 이걸 통해서 구독자를 늘려주는 것, 이러한 것들에 대한 설명을 조금 해놨어요. 근데 이거를 왜 제가 영상을 찍었냐면, 어떤 유튜버가 지금 있어요. 그 분이 저도 물론 싫어하는 사람이긴 한데 그 사람한테 교육을 듣고 구매 대행을 배웠습니다. 그걸 배워서 하다가 같이 협업을 했죠. 협업을 하다가 이제 나눠졌어요. 나눠진 다음에 다시 또 다른 유튜버한테 붙어서 그것에 대한 강의를 하다가 또 다시 여러 채널들에 이제 나오기 시작을 하고 계시는 유튜버 분이신데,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여러 유튜브들을 쫓아다니는 강사들은 정말 걸렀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여러 유튜브에 나와서 그 사람들이 왜 홍보를 더 하느냐, 물론 그것은 강의를 위해서 홍보를 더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뭐 그 부분에 있어서도 본인이 돈을 많이 벌고 싶으니까 강의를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도 뭐 그럴 수 있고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면 뭐 본인이 돈을 버는 입장에서 본인은 그 자기가 가르치는 게 사기가 아니고 뭐 여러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뭐 그런 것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것들이 싫기 때문에 여러 채널에 나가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정말 제대로 된 정보를 듣고 싶고, 저는 제가 거짓말을 단 한 번도 한 적이 없었다라고 말씀드리는데, 저는 계속 말씀드리다시피 오픈을 해서 알려드린다고 말씀드렸어요. 그것처럼 제 판매되고 있는 것들을 오픈해서 보여드리는 이유는 거짓말을 하지 않기 위해서 그렇게 제가 교육을 하고 있는 건데요. 본인이 다른 사람에게 배웠음에도 불구하고 혼자 해서 돈을 벌기 시작해서 유튜브를 하고 강의를 한다라고 가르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조회수를 돈을 주고 사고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을 한다고 되어 있잖아요. 근데 어떠한 채널이 있어요. 어떠한 채널에서 영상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혼자서 유튜브만 보고 뭐 얼마를 찍었다 뭐 이런 채널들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궁금한 건 보면은 이렇게 댓글들이 분명히 존재하고 영상들의 조회가 1000만 넘어도 이렇게 댓글들이 달리는 것들이 있습니다. 근데 영상 하나는 2000명의 조회수가 넘었음에도 불구하고 댓글은 한 개도 없는 그런 영상들도 있어요. 이런 것들이 왜 이런 것들을 할까요? 생각을 해보세요. 네, 보시면 좋아요도 많이 눌려 있습니다. 좋아요도 많이 눌려 있는데 저런 영상에 댓글이 하나도 없다라는 것은 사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조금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1분 미만이라는 채널에서 보여주는 것처럼 사기를 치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데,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얼굴을 오픈을 하고 사기를 치는 사람들이 정말 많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얼굴을 오픈하지 않았다고 해가지고 사기를 치지 않는다, 뭐 이런 이야기는 아닙니다. 얼굴을 오픈하지 않고 제대로 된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도 있고, 얼굴을 오픈을 하고 잘못된 이야기, 사기를 치는 사람들도 있다라는 걸 대표님들이 아셨으면 좋겠어요. 여기도 보면 이 영상 밑에 보시면 댓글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달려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이거는 저의 의견이 아닙니다. 네. 저기 카페 사장이라는 아저씨 별별 유튜버 사기 광고에 다 출연을 해서 보일 때마다 스샷을 찍어놨다라고 합니다. 처음에는 뭐 어반투자라는 거를 시작으로 나와서 광고를 했고, 다음번에는 왕자크림, 다음에는 퇴근 후 부업, 그 다음에 노후 준비가 가능한 부업 등등 여러 가지들에서 이제 나왔다고 얘기를 하시는데, 이렇게 사기 광고를 끝도 없이 출연해서 돈을 받아먹고 산다고 생각하니까 불쌍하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또 여기도 보시면 저런 유튜버가 많다. 세탁하면 또 세탁해서 또 나온다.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내용들이 정말 많이 있죠. 네, 정말 많은 내용들이, 사기꾼들이 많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정말 잘못된 내용들을 많이 얘기하고 정말 사기를 치는 사람들이 아직도 많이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저는 안타깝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항상 유튜브에서도 말씀드리지만 매출 자랑하고 얼마 자랑하고 이런 것들 제발 따라가지 마시라고 말씀드리는 게 저런 것들이에요. 여기도 뭐 이야기 하잖아요. 여기 보시면 처음에는 빚이 15억이었고 지금은 2배 정도 통장에 있다. 이런 이야기들을 유튜브에서 계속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왜 저게 먹히니까 사람들이 저것만 보면은 나도 저렇게 돈을 벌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따라가니까 이런 현상들이 발생하는 겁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영상 자체가 잘못됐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근데 저 채널에서도 본인이 실제로 누군가에게 배웠음에도 불구하고 스스로가 했다라고 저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게 저는 그런 어그로로 끝나는 것 자체가 그건 아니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저는 솔직하게 이야기를 해요. 저도 누구에게 배웠다. 하지만 나와 방법이 달랐다. 나와 방법이 달랐고, 그래서 나는 그 사람이 나와 다른 생각을 하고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굉장히 공격적으로 물론 이야기를 한 적은 있습니다만, 이렇다라고 저의 의견을 어필을 한 적은 있지만, 저런 식으로 아예 처음부터 나는 다른 사람에게 배우지 않고 혼자 이렇게 했다, 이런 썸네일을 만들어서 영상을 올린 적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표님들께서 유튜브를 보면 유튜브에 정말로 진실되게 나와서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많이 있을 거지만, 저렇게 애초부터 시작부터 사기를 치려고 마음먹고 접근하는 사람도 분명히 있을 거라는 겁니다. 대표님들께서 그거를 잘 골라내실 줄 아셔야 돼요. 정말 대표님들께서 어렵게 버신 돈 진짜 한 푼 두 푼 모아가지고 내가 강의 들어서 정말 조금 더 많은 돈을 벌고 싶어서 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시작을 하셨을 텐데, 저런 강의에 당해서 저런 사람한테 속아서 강의를 듣고 강의비로 날리고 돈을 날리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1분 미만 이 채널 유튜버 분처럼 저렇게 제 영상이 키울 수는 없고 키울 자신도 없고 편집 기술도 없고 저분처럼 될 수는 없지만, 작은 채널임에도 불구하고 저는 제가 솔직하게 정말로 하면 안 되는 부분들, 거짓말에 대한 부분들을 하지 않고 스스로가 성장하기를 바라고, 그리고 정말로 제대로 배우고 싶은 분들이 계시다면 제가 알고 있는 건 모든 것 정말로 하나도 거짓 없고 숨김없고 해서 알려주겠다라고 하기 때문에 다른 채널에 출연을 하지 않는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렇다고 뭐 제가 뭐 무조건 100% 맞느냐, 이건 아닙니다. 사람이 100% 맞을 수는 없어요. 온라인에서 100% 맞을 수는 없습니다. 단 내가 맞는 방법을 알려줬고, 내가 했던 방법을 알려주고, 내가 알려줄 사람들의 또 하는 방법들도 저에게는 노하우로 쌓여있기 때문에 여러 사람들의 방법들도 알려줄 수 있고, 이런 식의 아이디어들을 같이 공유를 하면서 같이 성장하고 싶은 거지, 저 혼자 돈 잘 벌어서 잘 먹고 싶다 이런 생각도 전혀 없을 뿐더러, 그런 생각이었다면 저도 저런 채널들 다니면서 영상 찍고 광고하고 후킹했겠죠. 근데 제발 대표님들, 여러 채널에 나가는 사람들 제발 믿지 마십시오. 정말 제발 믿지 마세요. 본인이 그렇게 잘하면, 그렇게 돈을 잘 벌면 다른 채널에 열심히 나가가지고 그렇게 막 홍보하고 강의를 들으라고 하지 않을 겁니다. 정말로 자신이 자신 있고 그렇다면 저렇게 하지 않는다니까요. 돈 그렇게 잘 벌면 혼자 쓸어 담으면 돼요. 제일 어이없고 황당한 게 뭐냐면 명품 관련된 resell, 명품 구매대행 관련해서 하는 것들입니다. 제발 명품 구매대행 관련해서 돈 쓰지 마세요. 그거 그렇게 잘 팔리는 제품이면 혼자 광고 때려서 파시면 돼요. 팔면 돼요. 왜 나 혼자 공급 싸게 받을 수 있는데 그걸 왜 경쟁사들한테 나눠줍니까? 그렇잖아요. 제가 알려주는 구매 대행은 저는 브랜드가 아닌 비브랜드를 항상 가르치기 때문에 비브랜드를 소싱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경쟁이 되지도 않을 뿐더러 경쟁하지도 않고 스스로만의 아이템을 만들어낼 수 있는 방법들도 알려주는 것인데, 명품 같은 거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딱 정해져 있잖아요. 이 브랜드, 이 모델이라는 게 정해져 있어요. 그 모델 내가 제일 싸게 팔면 혼자 다 팔 수 있는데 왜 강의하고 파냐는 거죠. 절대로 그런 거에 속지 마세요. 명품 플랫폼에 있는 거 싸게 공급받을 수 있다? 그 플랫폼만 돈을 벌어요. 플랫폼에다가 600만원씩 내면 강의 들으시잖아요. 그런 거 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제발 그런 거에 속지 마세요. 쉽게 돈 벌 수 있는 방법 없어요. 하나 올려놓으면 하나 팔아가지고 하나 팔아서 100만원 벌 수 있죠. 1000만원짜리 팔아가지고 하나 100만원 벌 수 있어요. 근데 그게 매일 나가냐는 거죠. 매일 안 나간다라는 거예요. 시즌에 하나가 나갈 수도 있고 1년 뒤에 하나가 나갈 수도 있고 몇 년 뒤에 하나가 나갈지도 모르는 상품이라는 겁니다. 그냥 그거 하나만 보여주는 거예요. 나 이거 하나 팔아서 100만원 벌었어. 그러면 후킹이 되니까 하는 거예요. 제발 헛된 꿈 꾸지 마시고 온라인 구매 대행을 하실 거면 하나부터 열까지 차근차근 배워서 돈을 벌 수 있는 사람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저런 채널들, 여러 채널들에 나와서 사기치는 사람들, 돈 벌려고 하는 사람들 믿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번에는 명품 플랫폼, 명품에 대해서 알려주는 강사들, 유튜버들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정말 그 사람들만큼 저는 나쁜 사람들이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오늘 영상도 별로 유쾌하지 않은 내용일 수 있지만 정말 중요한 이야기라고 생각을 하고, 대표님께서 제발 헛돈 쓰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